화재, 지진, 붕괴 등 비상시 대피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즐겁고 안전한 경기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이버와 함께하는 직관 챌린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유관순 체육관의 생생한 현장을 네이버 클립에 기록해주시면 KOVO에서 준비한 특별한 선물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승기원 포토존 해시태그 이벤트인데요. 경기 시작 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컴포토존 뒤편에 준비되어 있고요. 해시태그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 해시태그 승리를 위하여와 함께 멋진 사진 공유해주시면 저희가 특별한 리빙 타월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새롭게 단장한 현대 네컷입니다. 서문 씨유 편의점 앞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유관순 체육관에서의 특별한 추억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저희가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일 경기죠. 오늘 네 시 삼십 분부터 경기 종료 시까지 서문 씨유 편의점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호도과자 선물 세트, 호도과자 소보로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캐 수제 맥주 스파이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호도과자 세트와 수제 맥주를 구매하시면 특별한 카드죠. 우리 선수들의 포토카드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경품 교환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잊지 마시고 남은 경품 교환처에서 교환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셔틀버스가 올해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주고 계신데요. 경기 전에는 천안 아산역 삼 번 출구에서 경기 시작 한 시간 이십 분부터 이십 분 간격으로 총 세 번 운행하고 있고요. 천안역 팔 번 출구에서 역시 경기 시작 한 시간 이십 분 전 한 번 경기장 방향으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후에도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천안 아산역 방향으로 삼십 분 후, 오십 분 후 두 번 운행되고 천안역 방향으로는 삼십 분 후 한 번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용 시간 참고하시고요. 탑승 장소는 유관순 체육관 북문 앞입니다. 입장하시면 반대쪽 북문 탑승장에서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경기 종료 삼십 분 후 출발이지만 버스가 만석이면 조금 일찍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쩌다 부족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누가 들켜버린 것 같아. 표정을 보니 말이야. 나도 티가 나버린 고백.